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천복지방송의 신재균 기자입니다. 오늘은 100세 시대를 맞이하여 서각대전에서 노익장을 자랑하시며 당당히 입선, 수상의 영광 차지하신 분이 많다는 인천 노인종합문화회관의 서각반에 들려서 박민수 명인님과 수상한 여러분을 만나 뵙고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박민수 명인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입선하신 여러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명인님 본인을 소개해 주시죠.
저는 늘 한 30년 넘게 서예와 서각을 이렇게 지도하고 작품하면서 오늘날까지 왔습니다. 우리 이 복지관 어르신들하고 같이 이렇게 공부하는 게 연륜 있고 이런 어르신들하고 공부한다는 게 참 보람있고 좋습니다.
명인님이 지도하시는 현대 서각이란 어떤 것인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이 서각 그러면은 전통 서각, 현대 서각 많이 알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요. 우리 서각은 이제 뭐 음각, 양각, 음양각, 음표각, 혼합각 그래서 각법을 얘기합니다. 그 각 서체를 좀 새기고 보존시키는 것을 전통이라고 생각한다면은 우리 그 현대는 좀 더 그를 조형화시키고 좀 더 색감도 좀 이렇게 좀 전통에서 쓰지 않는 미술에 가까운 좀 접목을 해서 하는 것을 아마 현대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제자분들이 이번 서각대전에서 입선하셨다고 하는데 무슨 상을 몇 분이 받으셨는지 자세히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참 이게 우리 복제관 어르신들이 이번에 참 상들을 많이 받으셨어요. 우리 그 우수상을 받으신 우리 이상훈 어르신을 비롯해서 또 이제 상박상을 받으신 그리고 신재근 어르신께서 또 상각상을 받으셨고 또 이제 입선을 12분이 하셨어요. 또 특선은 두 분이 우용기 어르신하고 이정상 어르신께서 특선을 받으셨고 입선은 또 우리 그 김재일 어르신, 우용기 어르신, 또 이정상 어르신, 김용호 어르신, 오대석 어르신, 홍금선 어르신, 윤정 어르신, 또 조희상 어르신, 홍수길 어르신, 송기인 어르신 이렇게 좀 받으셨네요. 삼각상은 각법, 그러니까 서체에서 뭐 해서체, 행서체, 예서체가 있듯이 서각은 그러니까 음각, 양각, 음양각, 음평각, 그러니까 혼합각 이렇게 각법이 있는데요. 법이 다 다르게 또 다 입상권에 들어야만 되는 상입니까?
명인님이 말씀하신 대로 여기 계신 여러분이 대단한 성과를 올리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상당히 많은 분들이 상을 타셨는데 명인님의 특별한 지도 방침이 있으셨는지.
우리 어르신들이 그 열정과 재주가 참 많으신 것 같아요. 또 재미있게 잘 이해해 주시고 같이 노력해 주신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서각반에서 초대 작가가 탄생하셨는데 어떤 과정을 거쳐서 작가가 되셨나요?
네. 초대 작가라는 제도는 이제 우리 공모전에 보면은 있습니다. 입선은 1점, 특선은 3점, 뭐 이제 점수가 있습니다. 뭐 조금씩은 다 다르겠지만은 그래서 그 점수 우리 여기는 15점을 따야 되는데 아주 어려운 그 과정이죠. 근데 이제 그 과정을 다 점수를 따서 땄기 때문에 이제 초대 작가가 되신 겁니다.
15점의 초대 작가가 되신다고 그랬는데 타 분야에서 입선이나 특선되는 거는 점수 가산이 서각하고는 연관이 안 되나요?
네. 이제 그 공모전에 그 이제 하는 그 대회마다 다 다릅니다. 우리 그 인천광역시 서각대전에 지금 어르신들이 그 입상하신 부분은 다른 데서의 점수는 인정이 안 되고 인천광역시 서각대전의 것만 인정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명인님의 지도 방침이나 수강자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해주시죠.
어르신들이 음각과 양각, 소회를 위주로 해서 가장 좀 재미있고 편하고 또 상대방들이 이해하기 좋게 이제 지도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수상을 타시고 작가가 되신 이상훈님한테 여쭤보겠습니다.
지도해 주시고 또 여러 우리 관원들을 지도해 주신 우리 교수님께 우선 감사를 드립니다. 처음으로 제가 서각반에서 초대 작가를 타게 되면 무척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모든 분들에게 그 협조를 잘 해주시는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초대 작가가 되시기까지 몇 년이나 걸리셨어요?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것은 그 공모전에 들어가서 공모전을 해서 거기에서 입상서부터 뭐 여러 상을 탄 그 점수가 15점까지 합쳐가지고 작가가 되기까지는 4년이 걸렸습니다.
4년에 작가가 되셔서는 빨리 되신 것 같은데요. 명인님이 보실 때는 평균 연령이 몇 년 정도 돼야 작가가 되던가요?
보통 한 10년은 돼야 되는데 재주가 아주 특출나신가 봅니다. 아주 워낙 열심히 하셨고요.
특출난 재주를 가지셨군요.
예.
네. 우수상을 받은 인의예지 뜻인가요?
네, 인의예지를 가지고서 우수상을 탔는데 우리 사람으로서 갖춰야 할 그 덕망이라고 할까요? 뭐 마음가짐이라 네 가지를 어질고 의롭고 또 예의와 지혜가 바른 그런 갖춘 그런 것을 갖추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장님한테 한 번 더 여쭤보겠는데, 매년 글로벌 서각 오케스트라에서 상을 타면은 모든 분들 앞에서 파티가 있다는데 어떤 파티가 있나요?
여러분들이 입상서부터 뭐 여러 가지 특선까지 상을 타시는데 그것이 다 여러분들의 덕이고 또 본인이 우선 잘하는 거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자축하는 의미에서 간단한 뭐 떡을 해서 음료수하고 해서 이렇게 여러 우리 관원들과 같이 나눠서.
징표라고 생각합니다. 부족한 점이 많으니 선생님의 지도를 꾸준히 받아야 좋은 작품을 탄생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에 저 이정성님 특선상을 받으셨는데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우리가 남은 여생에서 건강과 취미는 사실 최우선입니다. 은퇴 후에도 대개 취미를 즐길 시간이 그런 여유가 많아지는데 혼자서도 쉽게 충분히 즐기면서도 다른 사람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적합한 예술 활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은 입선하신 분 중에서 최고령자가 있다고 들었어요. 김재열님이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셨는지 말씀해 주시죠.
예, 내 나이가 92살이에요.
92요? 예.
예.
서각을 하시게 된 동기는 무엇인가요?
서각을 하려고 쇠를 많이 썼어요.
서각을 시작하신 게요.
3년째나 4년째나.
상을 타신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내가 92살 먹도록 사회에 나와가지고 상탄 건 처음이에요.
이번에 수상자 가운데 교직에 있었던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 몇 분이나 되시는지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우리 교직에 계신 있었던 어르신들이 참 많으세요. 보면 여기에도 보면은 우리 김영호 어르신, 그다음에 우용기 어르신, 또 이제 우리 이상은 어르신, 또 이정성 어르신, 또 현직에 계신 또 조이상 교장 선생님도 계시네요.
조 이사님은 못 나오셨죠? 김영호님한테 여쭤보겠습니다. 명인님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해주시죠.
자상하고 참 친절하게 지도를 해주시는데 이게 대상이 노인에 관해서 노인들이어서 거의 제자들이 오히려 불편한 것 같아요. 그냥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하듯이 그냥 일방적으로 이렇게 지도를 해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우리를 너무나 존중해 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좀 불편하다 그럴까? 오히려 감사하긴 한데.
명인님이 지도를 잘해주시는 모양이네요. 조영기님, 100세 시대를 맞이하여 실버 세대에게 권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해주시죠.
나이가 들수록 자기가 좋아하는 일, 그 취미활동 열심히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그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선하고 입선상을 타셨는데 특선의 항산무양심이라는 뜻과 입선의 훈민정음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시죠.
정치의 요체는 그 민생과 도덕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배를 채우고 그들이 마음을 바로 잡아 도덕이 바로 서는 사회를 만드는 것이 정치라고 말하였습니다. 모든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먹을 것이 있어야 윤리도덕이 나온다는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훈민정음은 어떤 뜻으로 작품하시겠습니까?
우리 민족이 가장 보배롭고 문화적 가치가 높은 내용 때문에 한글로 그걸 새기면서 옛날에 그 세종대왕의 뜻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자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예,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 이정숙님한테 여쭤보겠습니다. 교장 선생님이셨는데 재직 시에도 서각에 관심이 있으셨는지요?
서각은 고대 인류 역사와 함께 문자가 발명되기 이전부터 삶의 흔적을 남기기 위해서 과거의 그 동굴이나 또는 바위 같은 전년경의 중국의 그 갑골 문자, 또 우리나라에는 경남 울산 반구대 바위에 새긴 그림, 또 경주 불국사의 그 다라니이라든지 합천 해인사의 그 팔만대장경, 그리고 찬란한 문화가 일찍부터 발달이 되는데 긴 역사와 함께 전승되지 않고 짧은 역사가 외로워서 끝낸 것이 아주 아쉽습니다.
예.
네.
예. 중고등학생들에게 서각을 권하고 싶.
학생들이 아마 현대에 살고 있는 정서적인 어떤 이런 도움을 주고 여유 있는 삶 영위할 수 있는 활력이 되지 않겠나.
예. 이번에 그 상을 특선하고 입선 두 가지를 타셨는데 특선의 안선과 입선의 덕불고 뜻을 좀 말씀해 주시죠.
덕불고는 외롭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에는 입선하신 여러분들이 계시는데 한 분 한 분 자기 작품에 대한 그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김영호님한테 여쭤보겠어요. 서각을 하시면서 무엇이 달라지셨나요?
신중해졌어요.
관해난도의 뜻은 뭡니까?
볼관 바다에 어여올란 물수. 그러니까 바다를 보고서 물을 논하지 못합니다.
그런 큰 뜻이 있었군요. 다음은 저 오대섭님한테 여쭤보겠습니다. 서각을 하시게 된 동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제가 서각을 하게 된 동기 19살에 가장이 됐어요. 가훈이 있어야 되겠는데 마땅은 없더라고요. 인류가 개발하고 가정이 제일 조직 중에서는 좋은 조직이랍니다. 그래서 그걸 제가 가훈으로 지금 저기 한 겁니다.
다음은 저 홍문선님한테 여쭤보겠어요. 서각을 왜 시작하셨는지.
손과 온몸 움직임으로 건강에도 좋을 것 같고 또 혼자서도 노년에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건강에 최고겠죠. 삼족오의 뜻은 뭡니까?
그 세 발 달린 까마귀를 삼족오라고 하는데, 이 삼족오는 그 태양 속에서 살면서 하늘의 신과 인간의 관계를 이어주는 새로서 고대 동아시아의 지역의 그 전설적인 신화입니다. 이제 고구려의 대표적인 상징물로서 그 원안에 그리는 게 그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번영과 풍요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홍수길님한테 여쭤보겠어요. 서각을 하시려는 분들에게 조언을 하신다면 어떤 말씀을 하실 수 있나요?
나도 할 수 있다 하는 자신감을 들었습니다. 마음심 달월 서풍종 뜻은 구름 같은 마음, 달 같은 품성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송미님한테 여쭤보겠습니다. 상당히 오래 기다리셨죠?
아, 괜찮습니다.
서각을 하시기 전과 현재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글쎄, 저는 서각에 대해서 잘 몰랐었는데 이 서각관에 들어가가지고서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네.
그 작업을 하고 있는 동안에는 굉장히 집중력이 생기고 또 인내심이 생기더라고요.
오늘 여러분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습니다. 바쁘신 가운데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여기 계신 70 후반의 수상자분들은 젊은이들과 겨루어 상당히 작가도 되시고 우수상, 삼각상, 특선, 입선 모두 14개의 상을 받으신 대단한 분들이십니다. 그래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하는 거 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이 나이에 내가 무엇 하나라고 생각하실 때 망설이지 마시고 개인의 취미에 따라 당당히 도전하시어 제2 삶을 아름답게 영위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겨울이 끝나지 않고 꽃샘추위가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인천국제방송 신재균 기자였습니다.